자, 안녕하세요. 제이입니다. 자, 지금 그 리니지 2M의 사진들이 일부 공개가 되면서 유추가 된단 말이죠.
그렇죠.
이 사진을 저희가 또 빠르게 저희 제이 구독자에게 입수를 했습니다. 이 사진을 주신 우리 구독자분 감사드립니다. 감사드리고, 자, 이 사진으로 상점을 대충 유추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처음부터 한번 사진을 봐볼게요. 자, 이게 지금 유출된 사진입니다. 유출이라고 하긴 그렇고, 리니지 2M의 그 사진들을 따온 거예요. 거기서 따온 건데, 여기 보시면은 이 상자들이 있어요. 뭐 근데 이게 뭔 상자인지 BM샵이라고 나와 있고, BM이라면 과금 요소라는 얘기죠.
ACC가 뭘까요?
ACC.
액세서리.
오케이, 액세서리. 오케이.
액세서리.
자, 이게 지금 용 모양인 것 같아요. 그쵸?
귀걸이인가 저게?
이게 지금 악세 상자입니다. 악세 상자. 자,
맞네. 이어링.
이어링이 어디 적혀 있죠?
이게 이어링 아닙니까?
이어링. 링.
이어링. 링 맞나?
링. 아, G까지 링이네요.
응.
이어링 맞네요. 이거 귀걸이 상자네요.
실이 뭘까? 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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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적? 부적? 실이 부적 아니에요? 붙이는 거? 부적?
그럴 수도 있겠다. 근데 정확히 모르는데 악세 종류일 것 같아요. 자,
리니지 M에서도 부적이 있잖아요. 실이 왠지 부적 같은 느낌인데?
그리고 이거는 지금 카드인데 장비 뽑기가 있다는 얘기인데, 장비 뽑기 있으면 개망인데 이거.
그러니까 그 옆에 보면은 이도류 모양이 있어요.
지금 여기 오브 모양, 이거 오브 모양이지, 세 번째.
예, 오브고 이게 방어구 모양인 것 같고, 이 이도류 얘가 단검,
오브, 방어구 모양, 그 다음 이도류, 단검. 이걸 보면은 과금 BM이 장비 뽑기가 있을 것 같다는 게 거의 이제 80% 정도 드러났어요.
Dual, orb, staff. 그 저기 이름에 보면은 오브 스태프라고 적혀져 있네.
자, 그 다음에 common box. Common box는 뭘까?
Common box, common box.
Common box가 있고요.
그냥
3단계까지, 3개까지 있습니다. 다음 사진 볼게요. 자, 요건데, 이게 딱 나왔어요. 이거 지금 귀걸이 두 짝 걸어 놓은 거예요. 귀걸이 상자입니다.
누가 봐도 귀걸이다.
누가 봐도 악세 상자예요. 아까 요거 두 개도 악세 상자인 것 같고, 이 위쪽도 지금 정확히 보이진 않지만, ACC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시죠?
ACC 레슬렛 팔찌, Bracelet 팔찌, 팔찌네.
팔찌네요. Bracelet이라고 써져 있네요. ET가 뒤에 붙어 있어서 잘 안 보였는데 팔찌 지금 뽑기가 <laughs> 보이고 있습니다.
팔찌 귀걸이.
그 다음에 BM샷의 박스, 얘는 또 뭐야?
그럼 뭐 재료 상자 뭐 그런 거 아닐까요?
네, 그리고 여기도 지금 아까 말했던 장비의 사진들이 보이고 있어요.
더미.
그 다음에 자, 요거 귀걸이였고 아까 본 거였고, 그 다음에 여기입니다. 각종 무기 상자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
듀얼.
양손검이죠. 듀얼. 그 다음에 오브가 나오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요건 뭐냐?
오.
자, 이게 지금 아가시온 뽑기입니다. 아가시온 뽑기네요. 등급은 지금 6단계까지 있습니다. 일반, 고급, 그 다음에 희귀, 영웅, 전설, 신화.
희귀, 전설, 신화.
아, 신화까지 이렇게 <laughs> 나와 있습니다. 신화까지 나와 있고, 자, 요거 딱 봐도 뭐 축주문서네요.
빼박이죠.
축제, 일반 주문서. 그 다음에 얘는 왠지 저주 같습니다. 저주일 수도 있고요.
얘는
아닐 수도 있고요.
Usable armor scroll인 거 보니까 뭐 갑옷 제작서 그런 거 아닐까요?
제작서?
Armor
제가 보기엔 주문서 옆에 있기 때문에 주문서 같은데,
enchant가 안 붙어 있어서 아머, 그러니까 갑옷을 만들 수 있는 제작서 그런 거 같은데.
아, 이 앞에는 인챈트가 붙어 있다.
예, enchant scroll.
아머를 할 수, 이건 저주 같은데, 앞만 봐도?
아니야, usable이잖아. 그러니까 사용하는 거다. 이거는 인챈트 스크롤, 얘는 아머 스크롤, 갑옷 스크롤.
야, 지금 너 나한테 영어 강의를 하는 거야?
예. 좀 영어가 눈에 보이네 오늘.
<laughs> BM 박스 뭐 또 나와 있고, 이 모래시계는 뭐냐? Sand clock.
Sand clock, 모래시계.
모래시계인데 이게 어디 쓰이는 걸까?
모르겠네요. 오, 캐릭터 슬롯이 있네. 캐릭터 슬롯도 파네.
캐릭터 슬롯. 야, 영어 잘 읽는다 너희?
예, 예.
내가 저 노안이 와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솔직히 영어를 잘 못해요. <laughs> 캐릭터 슬롯 하는 게 도장처럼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클래스 박스.
클래스 박스.
클래스에 관한 그런 뭐 패키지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.
패키지? 패키지 상자.
그쵸? 그 다음에 요건 뭐야? 드래곤볼?
드래곤볼이라니. 크리스탈 다크. 뭐야?
Crystal Dark.
Material.
아하, 딱 위에 적혀있네, material이라고.
Material.
자, material 종류가 6개입니다. 야, 돈 많이 들어가겠다, 이거 진짜.
속성석이네, 속성석.
야, Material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인데 아까 제 영상 보셨죠?
다 속성.
속성이 중요하다 라고 얘기했는데,
암흑, 땅, 불,
바람, 물, 마음 5가지 힘을,
신성, 물, 바람,
<laughs> 네, 이거는 속성석이고 이건 material입니다. Material인데 이거 중요해요. 왜냐면 몬스터별로 속성이 있고, 예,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속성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. 많이 받기 때문에 아까 제 영상 한번 보고 오세요. 영혼석은 아니고 속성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얘는 또 뭐야? 아이템, Material,
Dragon scale. Dragon scale이 뭐야?
윈드. 아, 용족. 아, 용. 몬스터 중에 용족 있어.
Dragon scale.
그 용족 있단 말이야, 몬스터 중에. 근데 용족한테 따로 쓰는 material 같은데 이거?
그럼 모르겠네. Material 자체가 재료란 뜻이니까. 그러니까 용족 dragon scale 용한테 쓰는 뭐 속성석이 따로 있나 그럼?
그러니까 용족이라는 게 따로 있거든요. 용족들이 세거든.
음,
용족이 고렙존에서 나오는데 그런 용족들한테 뭐 쓰는 그런 뭐 제작이나 뭐 이런 데 쓸 수 있는 뭐 가죽이나 이런 거 같은데 용가죽, 용가죽 정도 보면 될 것 같고,
뭐 용족. 아무튼 용족에 관련된 아이템.
재료 같아요.
그건 제작 재료들.
이것도 밑에 천이나 철 제작 재료입니다.
천.
그 다음에 아직 사진이 많아.
그 다음 거.
그 다음 거
그 다음 거.
아니, 요 밑에 4개.
아, 아니네. 그것도 재료네.
이거는 이것도 재료네요. 이것도 재료네요.
음.
재료. 그 다음에 요거는 뭐야 이건?
어휴, 뭐야 이거. ACC seal. Imperial rune?
잠깐만.
이게 seal imperial rune이거든요. 그럼 부적에 룬이 있다는 소린데? 룬, 룬, 룬.
Imperial rune?
룬 시스템 알잖아요. 룬이 있다는 소린데? 룬 이렇게 구멍 뚫어가지고 박는 거.
크리스마스 박스는 뭐야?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꽤 미리 나와 있는 거네 지금.
아, 이제 출시 시기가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,
아, 이게 다음 업데이트 것까지 다 나온 거네 이게.
야, 뭐 다 나온 거네, 그럼.
이게 지금 크리스마스 실 부적 같은 그런 느낌이고, 지금 이 크리스마스 박스예요. 무슨 주문서랑 지금 그림으로 보면은 뭐 성배?
Angel Light? 어,
그 다음에 이것도 크리스마스, 영어가 안 보인다?
어. Devil Light.
Devil Light 변신인가?
Angel Light, Devil Light.
Angel Light 이건.
크리스마스 레시피, Angel Light.
그 다음에 무슨 토큰인데
Imperial token.
크리스마스용이 지금 다 나왔습니다. 크리스마스 BM 조각, 그 다음에
그건 조각. 음. 이거는 패키지, ACC, 그러니까 장신구 패키지.
룬이네요. 룬. 뭐 패키지 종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패키지.
룬 패키지.
그다음에 무기 패키지, 아머 패키지, 크리스마스 케이크.
음. 케이크.
케이크는 왜 주는 거야?
음식이니까 이제 버프겠죠.
아, 똑똑해, 똑똑해.
음.
음식 버프구나.
음. 캔디도 버프일 거고.
<laughs> 캔디드 buff.
아니면은 뭐 이벤트 상품이나 그런 거 있잖아요.
Buff가 많네. 음식 버프. 그 다음에 아이콘 이벤트 크리스마스 코인이 나와 있습니다.
코인. 맞네. 저런 거 이제 저 줍줍 해가지고 교환하는 거야. 왜 이벤트 많이 하잖아, 저런 거.
크리스마스 쿠키, 그 다음에 New Year 박스.
2020 빼박이네.
야, 2020년 New Year 박스까지 빼박이네 이거.
야, 2020 빼박이다, 이거.
그 다음에 이거는 아이템 이벤트 New Year 코인 20이야.
그러면 이제 새해 기념 이벤트까지 출시가 된 거네, 그럼 이미.
아, 그렇지. 이미 다 빠져있다, 과금 모델은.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
야, 음,
이거는 뭐 고급 정보인데, 이건 캐릭터가 좀 만드는 그 과정이 유출된 사진 같고, 그 다음에 마지막, 아니 사진 더 있네.
오유,
아, 잠깐만. 이거 외국인이 누가 실시간 방송을 했네?
그러네.
어?
개발자 뭐 외국인 중에 누가 빼돌린 건가?
그런가? 이거 유출된 건가? 뭐 이제 출시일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뭐 크게 파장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유출이 된 것 같네요. 지금 아머들이나 화살, 그 다음에 이거 뭐라 그러지?
망토, 티셔츠, 화살,
티셔츠, 화살, 그 다음에 이거는 아까 전에 그 크리스마스에 보였던 그런 것들이네요.
저거는 장신구 룬.
그 다음에
똑같은 거고. 위에 조금 더 있네.
똑같은 조금 더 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사진, 이 유출된 것 같은데?
이거 뭐지?
이건 뭐냐?
건틀렛 같이 생겼는데?
아, 건틀렛 맞네. 팔에 끼는 거. 건틀렛 사진이고, 마지막 사진. 아, 요것도 이게 외국 분들하고
방패인가?
누가 실시간 방송으로 이걸 쐈네? 리니지2M, 그 다음에 프로그램 파일에서 NC 서포트에서 빼내온 파일이다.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이렇게 해서 이미지들을 지금 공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쭉 나왔고, 왜?
오! 방금 이것도 뭐 아까 못 봤어 이거.
아, 이거는 티셔츠 종류별로,
티셔츠. 티셔츠가 종류가 많구나.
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유출본인데 이제 2시간, 1시간 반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빠르게 업로드를 하겠습니다.
저 러닝. 네.
그래서 이렇게 지금 실시간 방송 중이니까 실시간 방송으로 넘어오세요. 이상 제이였고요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녹화를 끝냈고요.